안녕하세요. 다름이 아니라 근처 회사에서 코로나 확진자가 나오는 바람에 저도 한 일주일 동안 다시 재택하고 오늘 두 번째로 COVID를 검사하러 갑니다. 근데 지금 미국이 셧다운도 풀고 이제 음식점에서 음식도 먹을 수 있고 바도 갈 수 있게 만들어서 갑자기 확진자가 엄청 늘었단 말이에요. 그래서 COVID 검사할 수 있는 그 장소들이 너무 많이 꽉 차서 예전이랑 달리 좀 멀리 있는데 가야 돼서 반차 겸 내고 COVID를 검사하러 다시 가보겠습니다.
안녕하세요, 오빠 낭자입니다. 앞에서 동생이 얘기했다시피 동생이 같이 룸메이트로 있는 친구의 회사에 확진자가 나왔기 때문에 동생이 어쩔 수 없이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COVID 검사를 하러 갔습니다.
지하철역 같이 생기진 않았지만 들어가면 지하철역.
뭐라고 쫑얼쫑얼 거리는데 제가 여러 수십 번을 들어봤는데 뭔 소린지 모르겠어서 그냥 자막 작업을 포기했습니다. 말을 할 때는 있잖아 동생아, 또박또박 나처럼 또박또박 해줘야 돼. 알겠니? 응? 그래야 내가 자막 작업을 할 수 있어. 안 그러면 할 수가 없어. 너무 시끄러워 지하철. 나 지하철 영상 이거를 도대체 다 잘라버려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을 하다가 또 우리 동생이 이렇게 이 오빠 보여주겠다고?
LA 지하철을 소개합니다. 사람들이 지하철을 타기 싫어하는 이유.
그러니까 네가 지하철 타기 싫어하는 이유라고 했는데 이유를 모르겠어. 물론 우리나라보다 좀 더럽지.
짜잔.
그지만 네가 뭔가 중얼중얼 거리니까 내가 알아들을 수가 없어. 그래서 그냥 대충 그냥 소리 낮추고 내 얘기를 하는 거야.
준비해온 카드를
여튼 앞으로 알겠지? 소리에 좀 더 신경을 써보도록 하자. 이 앞에 저기 저 앞에 보이는 저 하얀색 옷 입은 사람 영상으로 볼 때마다 정말 신기해. 나 저 사람이 남잔지 여잔지 정말 궁금해. 배 튀어나온 남자일까 아니면 여자일까? 비주얼도 너무 압도적이야. 미국에 저렇게 멋진 사람이 많다니. 나도 그 미국 가보고 싶다. 우리 동생아, COVID에서 꼭 살아서 돌아오렴. 살도 꼭 빼고. 저런 걸 네가 읽고 해석을 해달란 말이야. 그래 확대해놓고 하면 뭐 어떻게 하라고. 나보고 저거 하나하나 해석해서 자막자막 하란 거야. 뭐야? 어? 그거 아니잖아. 알겠지? 할 말이 없다. 정말 횡설수설이다. 아저씨 너무 멋있다.
약간 할머니 그거 보는 것 같아. 그 풍선 그 영화 있잖아. 업인가? 거기에 나오는 할아버지 진짜 닮은 것 같아. 정말 캐릭터들이 사람의 실제 모습을 본땄다는 게 느껴진다. 아, 여기서 아, 저 누님 포스가 개쩔어. 하, 몇 번이나 돌려봤잖아.
내렸습니다. 이제 올라가 볼게요.
알라바 볼게요.
뭐야, 동네 너무 무서워. 나 어떡해. 잘못 온 것 같아.
살아 돌아왔잖아.
어디로 가야 될지 하나도 모르겠어. 큰일 났다.
그 모를 때는 내가 뭐랬어? 그냥 영상을 찍지를 말고 구글 맵을 키란 말이야, 제발. 어? 구글 맵을 켜서 어?
아하.
찾아가라고.
일단 셰프차가 옆에 있으니 마음이 놓이네.
뭔 놈의 그 네 동네만 떠나면은 어?
진짜 큰일이다. 어디야 여긴 어떻게 가.
길을 몰라서 맨날 어디야 여기 어떻게 가.
여기 너무 무서워 진짜. 나 집에 돌아갈 수 있겠지?
아가리에.
아니, 친구가 이쪽 약간 무서운 동네라 그러더니 진짜 그런 것 같아서 나 좀 무서워.
아니야, 네 비주얼이 전혀 무섭지 않아. 지금 네 유튜브 영상에 안 나오고 있지만 아니야, 맞다니까.
아니야. 잘 받고 돌아가면 됐지 뭐.
그래. 여튼 그 네가 유튜브에서 나오지 않지만 네가 나한테 보내는 사진을 보면은
아, 30달러 들어서 우버 타고 집에 가야 되나?
어? 네 비주얼이 그냥 압도적이라니까.
개 무섭다 진짜.
어?
<laughs>
절대 너를 건드릴 수 없어. 알겠니?
연대가 둘이네.
지금 뭔가 니를 때리러 오잖아. 그러면
그래도 일단 지하철역은 잘 빠져나왔으니까 빨리 가봅시다.
<coughs> 한번 해줘. 알겠니?
맞는 길로 들어와서 이제 직진만 하면 되긴 한데 되게 무섭네.
안 무섭다니깐. 네가 더 무섭다니깐.
이거 혹시 drive-thru only인가?
그거 어떠니? 앞으로 네가 영상을 찍을 때마다 네 얼굴 안 나오게 그냥 네 패션만 찍어서 보여줘.
오늘 하늘 예쁘기.
어? 하늘 예쁘기 그런 게 문제가 아니고 네 패션을 한번 찍어서 보여주라고.
아, 나만 걸어가고 있는 것 같아서 조금 무서운데.
어떻게 뚜벅이는 걸어야지.
드라이브스루 only면 어떡하지? 검사 어디서 받나요?
검사 어디서 만나요?
요 건물인데 입구가 없네. 어떻게 들어가지?
담장을 넘어. 별로 높지도 않네. 멍청아.
또 돌아가야 하나?
아, 답답하다.
일로 갈 수 있나? 한번 가보겠습니다. 아, 푸르러. 푸르고 하늘은 파랗고 진짜 최고다. 검사만 아니었어.
거제 뭐 소풍 반 검사 반 가죠.
University 건물 빌려서 하나 보네요. 어차피 학교도 못 다닐 테니까. 어쩐지 좋고 넓더라. 여기서 주문 접수하고 또 기다려야 돼. 오늘 사람 너무 많다. 저게 다 줄이에요.
미국에는 뚠뚠이들밖에 없구나.
다 검사 기다리는 줄이고 저기 서서 검사하고 저 차들은 다 드라이브스루로 하고. 통 뚜껑 열어서 팔꿈치에 대고 기침하기.
저번이랑 방식 똑같다. 면봉 넣어서 입안 닦는 것까지. 오늘 사람 너무 많아서 영상은 못 찍을 것 같고 이대로 대체합니다.
그 옆에 있는 여자 어린이 소리를 잘 들어보세요, 여러분.
옆쪽, 앞쪽 닦으라고 하네요. 그리고 저 뒤에 차들은 차 안에서 이 검사하느라 차 있고, 그다음에 밖에서도 여기 규모가 되게 커서 두 가지 다 수용 가능한가 봐요.
캬,
저거 이제 면봉 다 썼으면 통에 담아서 보관해라.
좋아.
이것까지 나왔습니다. 심플하죠? 여러분, 이렇게밖에 못 보여드려요. 오늘 사람이 너무 많아서. 그래도 저번과 달리 소득이 있네요. 저렇게 지퍼백에 넣어라. 이러면 검사 끝입니다.
그 지퍼백을 미리 보여줬어야지, 멍청아.
근데 이번에는 예약한 사람도 지금 거의 20명 넘고, 그리고 예약 안 하고 와서 그냥 기다리는 사람도 엄청 많아가지고요. 오래 걸릴 것 같아요. 여기에 지금 길다란 면봉, 이걸로 입안 닦는 거고, 초점이 안 잡히네. 그리고 이걸 닦고 나면 여기 통에 넣어서 검사하는 겁니다. 이게 중간에가 불러지거든요.
그 우리나라도 검사 저렇게 하나?
딱 부셔가지고 여기 통 안에 넣어서 검사를 진행하면 아까 말한 대로 기침하고 입안 여러 군데 닦고 하면 끝입니다. 그래서 정확도가 낮대요.
대신에 싼가?
빨리 하고 집에 가고 싶다. 저는 이렇게 검사 다 했지요. 빨리 왔는데 빨리 끝났지요. 개이득이지요. 이제 집에 가야 돼요.
네 영상도 망했지요.
또 40분 걸려서 버스 타고 집 가야겠네요.
끝나버렸지요.
이제 COVID 검사 안녕.
편집을 할 수가 없지요.
근데 여기가 훨씬 더 자세히 설명해준다. 그러니까 혼신의 힘을 다해 기침을 해야 하고, 많이 내 입안에 있는 모든 스킨을 다 닦을수록 좀 더 베러해진다. 이런 것들 다 알려줘서 좋네요. 사람 많은 것만 빼면 이렇게 사람 많은 건 처음이라 무섭네요. 그럼 다시 집에 갑니다. 안녕.
야, 사람 많은 게 더 안전한 거야, 이 멍청아. 알겠니? 사람 없는 게 더 위험한 거라고, 이 멍청아. 안녕.